네, 저의 시간이 왔습니다. 일단은 오늘 좀 최근에 시장이 좀 너무 안 좋아서 뭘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역시나 지금 미장 안에서 좀 부각을 받고 있는 종목들 중심으로 좀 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도 미국 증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뭐 시외에서도 좀 급등하는 종목들도 뭐 여럿 있기도 하고 그런데 일단은 가장 대표적으로 좀 시장에서 최근에 좀 부각받았던 종목들 보려고 하는데 이커머스 쪽입니다. 우리 곧 있으면은 12월이죠. 12월에 또 블랙 프라이데이도 있고 뭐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광군제 시작을 했고 네, 그래서 일단은 쇼핑 시즌이 좀 도래를 했고요. 그러면서 연말에 좀 어떤 소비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종목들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종목들 중심으로 좀 가지고 왔고 일단은 좀 미국 주식 쪽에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미국 증시에 상장돼 있는 종목들 중에서도 이커머스나 쇼핑 시즌에서 좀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이 상당히 많기는 합니다. 뭐 근데 이게 조금 구분되어 있는 게 중국 쪽에 중국향 기업들이 좀 있고 그리고 미국 쪽 안에서 이제 북미 매출이 좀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받는 네, 그런 종목들이 있고 좀 구분이 되는데 일단은 예를 들면 뭐 판도더라던가 알리바바 이런 종목들이 좀 있죠. 근데 일단은 그런 종목들은 조금 예외로 두기로 하고요. 왜냐하면은 미국 주식 안에서도 그 중국 쪽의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미국 안에서의 어떤 좀 정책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기도 하고 지금 중국의 트럼프 당선으로 인해서 이제 중국에 대한 어떤 제재가 더 강화될 거다 이런 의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중국 관련한 알리바바나 판도더 이런 종목들 보면은 최근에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은 조금 주의를 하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그런 종목들 말고 이제 그런 종목들이 어떤 관세 정책이라던가 그리고 어떤 제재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좀 하락을 하게 된다, 점유율이나 이런 것들이 좀 뺏기게 된다라고 하면은 반사적으로 미국 내에서의 기업들이 좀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구간이기 때문에 그 수혜를 기대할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중심으로 좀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네, 일단 이거 시가총액이 좀 잘못됐는데 이거는 시가총액은 좀 이거 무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바꾸기 전 자료를 제가 다운받아 와가지고 잘못됐네요. 네, 일단 아마존이 시가총액은 당연히 가장 큽니다. 그리고 쇼피파이가 다음이고 C라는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 일단은 쇼피파이랑 아마존이랑 시가총액 차이가 거의 한 20배 정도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 아마존을 낄까 말까 좀 고민을 했었는데 그래도 이커머스 쪽에서는 가장 대장 기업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가장 지금 좀 기대감을 많이 받고 있고 최근에 주가 흐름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일단은 좀 대장주로서 일단 껴줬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쇼피파이인데 쇼피파이는 어제 실적 발표를 했는데 상당히 좋게 나왔어요. 그러면서 주가가 이제 20% 이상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고요. 네, 그러면서 좀 최근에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C 같은 경우에도 이 기업도 최근에 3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 괜찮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 좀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서 좀 같이 좀 가지고 왔고요. 네, 일단은 이커머스 시장을 좀 지금 특히나 이 미국 안에 있는 그런 중소기업들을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커머스 시장은 많이들 알다시피 최근에 알리 그리고 뭐 테무 이런 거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사실 저도 알리랑 테무에서 뭐 구경하고 사고 이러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들어가면은 막 1,000원, 막 몇백 원 막 이래요. 그러니까 그냥 무슨 백만장자처럼 쇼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한국에서 못하는 그런 쇼핑을 테무나 알리를 통해서는 할 수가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좀 이용을 하시고, 그리고 실제로 미국 내에서도 이 중국 기업들, 중국 이커머스 기업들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중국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내수가 많이 좀 위축되고 있는 상황이고 아마 많이들 다들 아실 거예요. 중국 내수가 얼마나 안 좋은지. 그래서 지금 공격적으로 부양책을 내야 되는 상황이고 최근에 낸 부양책에 대한 실망감도 그래서 있는 거고요. 어쨌든 내수가 굉장히 안 좋고 소비가 좀 많이 위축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 기업들 입장에서는 아, 이거 내수로는 안 된다라고 좀 판단을 했겠죠. 네, 그래서 이제 해외로 나가야 된다라고 해서 본격적으로 해외 진출을 하는 중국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중국의 온라인 판매 채널이 굉장히 다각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점점 점점 이제 좀 확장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그 미국 안에서 미국에도 이 기업들이 당연히 좀 진출을 했겠죠. 테무나 알리 말고 쉬인이라는 그 어떤 플랫폼도 있는데 쉬인도 마찬가지로 중국 건데 살짝 이제 의류를 많이 판매를 하는, 의류 판매를 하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테무는 막 잡다한 거 많이 팔고 그런데 쉬인은 좀 의류 쪽에 집중이 돼 있는, 아마 이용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근데 일단 쉬인이나 테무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그 미국에 진출을 했는데 미국 내에서의 사용량도 굉장히 많다고 해요. 그래서 액티브 유저 자체가 지금 작년 1분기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굉장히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는 것까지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테무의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당연히 중국 기업들이 이렇게 미국 시장에 진출을 하게 되면은 사실 중국의 이 테무나 쉬인이나 이런 플랫폼들이 좀 밀고 있는 정책 자체가 저렴한 제품들, 가성비 제품들을 많이 밀고 있잖아요. 최근에 우리 시장의 어떤 트렌드 자체도 가성비이기도 하고 거기에 좀 부합하게 맞는 그런 좀 이제 플랫폼들이다 보니까 침투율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좀 중국 기업들이 너무 빠르고 지금 그 미국 내부적으로도 이거 좀 위기다, 이거 좀 위험하다라고 좀 느끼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거는 뭐 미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국가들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이 네이버에 대한 걱정을 가장 많이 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네이버도 이커머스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 알리나 뭐 테무 요쪽에 밀려가지고 성장성이 좀 둔화되는 거 아니냐, 점유율 다 뺏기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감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거를 이겨내고 그래도 나름 잘 사업을 하고 있어서 이번에 그래도 좀 칭찬이라고 하면은 좀 그렇지만 어쨌든 좀 칭찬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암튼간에 그런 위협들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중국의 이커머스 기업들이 또 동남아 시장에 굉장히 투자를 강력하게 합니다. 그래서 알리바바가 이제 라자다라고 하나요? 그래서 아무튼 이걸 인수를 했고요. 그리고 뭐 2017년, 2021년, 2023년까지 지금 동남아 시장에 굉장히 빠르게 진출을 하고 있고 사실 동남아 시장이 굉장히 큰 시장이기도 해요. 동남아 이커머스 시장이 이제 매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고 그 GMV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지표 자체도 거의 80% 이상 이커머스 시장에서 가장 좀 주요 지표로 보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근데 그게 80% 이상씩 좀 급증을 하고 있어서 동남아 시장이 사실 가장 큰 좀 성장세를 보이는 시장으로 좀 낙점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그런 시장에 중국이 굉장히 빠르게 좀 침투를 하고 있고 실제로 동남아 기업들의 지분을 투자를 해서 최대 주주가 중국으로 바뀌는 그런 모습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좀 보여드릴 건데 동남아에서 전체 이커머스 시장의 거의 대다수를 4개 기업이 딱 그 과점을 하고 있거든요. 뭐 쇼피라던가 그리고 여기서 이 라자다라고 읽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 기업 그리고 뭐 틱톡 샵 이런 애들까지도 이제 동남아가 이제 차지를 하고 그 동남아 쪽에서 이 기업들이 차지를 하고 있는데 이 기업들의 이제 지분을 대부분 다 중국들이 차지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이런 내용들이 있고 그래서 중국에 대한 어떤 위협이 굉장히 좀 강력하다라고 미국에서는 당연히 느꼈겠죠. 그래서 이 견제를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고민을 바이든 정부에서부터 했습니다. 이거는 뭐 트럼프가 당선이 됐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바뀌는 게 아니라 이미 바이든 정부 때부터 이미 중국에 대한 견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좀 고민을 해왔었고요. 그래서 이제 중국 수입 억제를 좀 시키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한국무역협회에서 올해 한 중순쯤에 내용을 발표를 했던 것 같은데 일단 백악관 쪽에서 미국의 대중국 투자에 대한 전례 없는 조치를 이제 할 걸로 이제 전례 없는 조치가 임박했다라는 내용이 좀 보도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런 중국의 수입을 억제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좀 보도가 되면서 일단은 미국 내에 있는 기업들 중심으로 조금 센티가 많이 개선되는 모습들이 보였었어요. 그래서 이제 바이든 행정부가 이제 관세를 피해서 미국으로 수입되는 상품을 좀 제한하려는 그런 어떤 움직임을 좀 보였었고 최근에는 뭐 중국 전자상거래 종목들을 대부분 좀 압박하는 모습들이 많이 나타났죠.
그래서 이제 뭐 그 수입 수수료도 원래 수취 인당 한 800달러 미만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수입 수수료를 내지 않았고 그리고 미국 입국이 그냥 됐었거든요. 근데 뭐 쉬인이나 테무 그리고 뭐 이런 알리 막 이런 것들이 좀 많아지니까 아마존이나 이런 그 미국의 토종 기업들의 피해를 자꾸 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예 이런 수수료도 다 이제 그냥 들어올 수 없게 다 이제 그 관세를 다 매겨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좀 규칙이나 재정 뭐 이런 것들을 개선을 해 나가니까 당연히 미국 안에 있는 중소형 기업들 눌려가지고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큰 기업이니까 타격이 뭐 조금 제한적이었다라고 하더라도 그 밑에 눌려있는 중소형 기업들은 진짜 좀 많이 어려웠거든요. 네, 근데 그런 기업들이 좀 수혜를 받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의견들 나오고 있고 이번에 트럼프 당선인이 이제 내년부터 정책에 좀 들어가기 시작을 하면은 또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지 않겠느냐, 요거에 대한 좀 기대감들이 있습니다. 이번에 트럼프 같은 경우에도 좀 그 구성원 자체를 정책 그 정부 구성원 자체를 좀 많이 중국에 대해서 굉장히 좀 강압적이라고 하면 좀 그렇긴 한데 강경한 입장을 취하는 인사들로 많이 편입을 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마 그런 가능성들은 충분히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1차적으로 중국에 대한 어떤 제재들이 좀 확장이 되고 있다라는 것들이 이커머스 기업을 주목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하반기에 쇼핑 시즌이 도래한다는 거. 그래서 이제 하반기에 할리우드가 아니죠. 할리데이 소비가 아마 이번에 늘어날 것 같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하반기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블랙 프라이데이가 11월 29일 날 좀 예정이 돼 있고요. 사이버 먼데이도 12월 초에 그리고 박싱데이도 12월 말에 좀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쇼핑 시즌들이 좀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럴 때 좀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사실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종목은 역시나 아마존입니다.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아마존이 미국 내에서 원래 그 북미 매출 비중이 60% 이상 넘어가는 기업이기 때문에 일단은 북미 쪽에서 수요가 늘어나고 이벤트가 있고 그러면은 통상적으로 사실 연말 시즌에 아마존이 가장 매출이 많이 뛰었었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한다면은 일단 이번 4분기 실적도 충분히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그런 쇼핑 시즌뿐만이 아니라 사실 근데 지금 쇼핑 시즌도 시즌이기는 한데 보면은 아마존은 좀 AI 그리고 뭐 그 아마존 웹 서비스 관련해서 모멘텀이 지금은 가장 큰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이런 쇼핑 시즌에 대한 어떤 기대감도 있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AI에 대한 기대감도 같이 붙어 있다라는 점으로 봤을 때 아마존은 앞으로 사실 좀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여지들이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최근에 좀 빠르게 성장을 해왔던 상승을 해왔던 기업들과는 다르게 조금 주가상의 어떤 변동성이 최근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전고점 돌파해서 좀 강한 탄력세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좀 조정 시를 좀 기다려보면 어떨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AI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올해가 사실 AI 활용도가 본격적으로 확대되는 그 시즌이기도 해요.
네, 그래서 지금 최근에 메타랑 구글 같은 경우에는 광고에 AI를 좀 접목시키면서 조금 성공적인 매출이나 이런 것들, 성장세 이런 것들을 많이 보여줬었잖아요. 성과를 좀 보여줬었기 때문에 이번에 아마 아마존도 좀 이번 쇼핑 시즌에서 AI를 접목시킨 AI 기반의 어떤 맞춤형 추천 그리고 고객 경험 개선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매출 성장을 아마 극대화하지 않겠냐라는 그런 의견들, 전망들이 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거 생성형 AI 기능이 좀 신규로 출시가 되면서 아마존이 이런 관련을 좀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네, 그리고 이게 AI 쇼핑 가이드 이런 것들을 이제 좀 제시를 해주면서 고객들이 맞춤형으로 이제 추천을 받을 수 있고 그거를 통해서 좀 구매를 하고 이런 활발한 좀 진행들이 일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일단은 그런 뭐 AI assistant 뭐 이런 것들이 좀 출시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름이 뭐 아멜리아라는 프로젝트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것들까지 좀 있어서 좀 접근성도 좋아지고 그리고 성장 기회 이런 것들도 좀 추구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상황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Gen AI 기반으로 해서 굉장히 많은 AI tool들을 좀 출시를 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긍정적인 내용이라고 보고 있고 라인업들도 많이 공개를 하고 있어서 네, 그런 것들도 좀 아마존이 이 쇼핑 그리고 AI 이쪽에서의 어떤 기대감을 충분히 가져갈 수 있을 만한 그런 기업 아닌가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역시나 좀 주목을 하고 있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아마존 웹 서비스 AWS라고 이제 적어놨는데 일단 아마존 웹 서비스 성장 속도가 굉장히 굉장히 좀 좋습니다. 네, 일단은 이번 연도 3분기에 아마존 웹 서비스 매출 성장률이 상승률이 YOY 기준으로 19%로 지금 발표를 했는데 작년에 같은 동기 때는 12% 증가였거든요. 그러니까 좀 7% 정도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면서 좀 가속도가 붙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최근에 또 호주나 뉴질랜드 은행 그리고 뭐 부킹닷컴 막 이런 대기업들하고도 계속 신규 계약들을 체결을 하고 있는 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이 아마존 웹 서비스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 지속이 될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capex 투자 같은 경우에도 계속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클라우드 서비스 기반한 성장세는 앞으로 지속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아마존이 지금 아마존 웹 서비스를 좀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보시면은 매출 비중을 보면은 아마존 웹 서비스가 지금 15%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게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보니까 점점 점점 매출액 비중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좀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른 애들이 견조하다라는 가정하에 이 친구가 좀 커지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외형 확장이라던가 매출 규모에서의 어떤 성장 이런 것들을 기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점에서 긍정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다시피 매출액도 차근차근 잘 늘어가고 있는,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투자 의견이나 이런 것들도 뭐 최근에 상당히 좋게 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 뭐 목표 주가를 계속 올려잡는 그런 모습들도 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최근에 실적을 좋게 발표를 하면서 목표 주가 상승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쇼피파이인데, 쇼피파이는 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마존에 비해서는 굉장히 작은 중소형 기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쇼피파이도 이제 그 전자상거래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기반이 아마 캐나다인가 그럴 거예요. 네, 근데 뭐 온라인 상점이나 뭐 이런 것들을 개인이나 기업 이런 쪽에서 주체들이 다 쉽게 좀 만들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는, 네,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좀 분야에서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웹사이트 만들거나 뭐 제품 관리하거나 그리고 뭐 결제 처리하거나 배송하거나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다 담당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3분기 매출이 이번에 잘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주가도 보시면은 윗꼬리를 달기는 했습니다만 갭상승으로도 크게 뛰어가지고 이번에 실적에 굉장히 환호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어요. 이번 3분기 매출이 21억 6천만 달러로 발표가 됐는데, 일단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는 26% 증가를 한 거고, 예상치가 21억 1천만 달러였었는데 예상치를 좀 상회하는, 네, 그런 모습들이 나타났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5개 분기 연속으로 20% 중반대 성장률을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 성장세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 그런 흐름들을 쭉 끌고 갈 수 있다라는 거는 시장에서 당연히 좀 환호할 만한 내용이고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이제 성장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GMV 같은 경우에도 3분기에는 24%나 증가하는 모습들이 좀 보였었고요. 네, 그리고 연말 쇼핑 시즌 역시나 좀 긍정적인 전망들 좀 들어오고 있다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그러니까 2022년도 코로나 그 시기에 좀 분위기가 그렇게 막 좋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시금 좀 크게 올라오면서 여전히 굉장히 빠르게 좀 올라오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서 좀 좋습니다. 그래서 순이익도 2020년도에는 거의 뭐 적자 전환했었는데 다시 작년부터 흑자 전환에 성공을 해서 올해 그리고 내년까지도 큰 폭의 성장세를 좀 시현을 할 걸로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세에 좀 주목을 한다면은 주가의 반등도 충분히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이번에 나온 그 어떤 리포트나 이런 것들도 아마 내일 좀 나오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이번에 나오는 좀 투자 의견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대 좀 해보자라는 의견들이 대부분인 것 같고, 그리고 세 번째는 SEA라는 그런 기업인데 ticker명은 SE입니다. 근데 ADR이라고 가로를 쳐놨는데 ADR은 그 원래 다른 나라 기업인데 여기 그 미국 증시에 상장돼 있는 거라고 그냥 쉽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ADR 우리 그 노보노디스크도 ADR로 이제 등록이 돼 있는 그런 기업들이고, 그래서 미국 기업이다라고 보기 조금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미국 내에서 좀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지고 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SEI 같은 경우에는 싱가포르에 본사를 두고 있는 기업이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SEA는 되게 많은 사업을 좀 영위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뭐 디지털 엔터테인먼트라던가 게임 그리고 전자상거래 뭐 이런 것들까지 다 담당을 하고 있는데 결국 중요한 거는 지금 전자상거래 플랫폼인 쇼피입니다. 아까 그 동남아 시장은 거의 90% 이상이 4개 기업이 독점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쇼피고 이 쇼피가 가장 점유율이 많습니다. 거의 48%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좀 점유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동남아 시장을 거의 좀 많이 갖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 이 SEA라는 기업의 자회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쇼피가. 근데 이 쇼피가 아까 동남아 기업들에 중국이 많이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주요 주주 중에 하나가 텐센트입니다. 중국의 텐센트. 네, 그래서 중국이 좀 손을 뻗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그런 것들은 그냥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 3분기 실적이 좋게 발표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전년 대비해서 매출이 30% 이상 좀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쇼피파이가 상승이 급등이 나오면서 SEA도 마찬가지로 같이 좀 급등이 나오는 모습들이 보였었는데 윗꼬리가 좀 달렸죠. 그래서 살짝 힘이 빠지는 모습들이 보여서 일단 요 구간에서 어느 정도 좀 물량 소화라던가 그리고 조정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충분히 나타날 수 있을 만한 구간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 3분기 실적 호조에 대한 좀 가장 큰 영향을 줬던 게 그 쇼피 매출 이었습니다. 쇼피 매출이 41% 정도 증가를 하면서 이번 호실적을 이끌었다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동남아 시장 안에서도 그리고 미국 시장 안에서도 굉장한 좀 경쟁 심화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안에서도 그래도 이렇게 성과를 내고 있다는 거는 충분히 좀 사업을 잘 하고 있지 않나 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영업이익 증가율이나 이런 것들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매출액 증가율도 잘 늘어나고 있고 두 자릿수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순이익 증가율이 작년 대비해서 190% 이상 늘었습니다. 네, 그리고 내년에도 세 자릿수 유지를 할 걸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른 기업이기 때문에 최근에 IB 은행들 쪽에서도 의견이 상당히 좋습니다. 투자 의견도 상향 조정을 하고요. 그리고 뭐 목표 주가도 크게 올려잡기도 하고 막 30% 이상 올려잡기도 하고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어서 일단은 관련해서 좀 주의 깊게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